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6월 1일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어느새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지역의 민생과 가장 직결되는 참 일꾼이죠. 네, 지방 도의원 선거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JIBS 유튜브 기획으로 2022 선거 쾌담을 통해서 각 지역별로 출마하는 또 출사표를 던진 도전자들을 초청해서 그들의 정책 비전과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서귀포시 대정읍 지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구의 현역 의원이시죠. 양병우 의원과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본인 소개부터 부탁드릴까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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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정읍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양병우 도의원입니다.
네.
지난 6월 1일 도의원으로 출마하기 위해서 예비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저는 대정읍에서 태어나고 36년이 공직생활 중에 대정읍장과 서귀포시 환경도시건설국장 등 다양한 제주 현안들을 다뤄왔습니다.
네.
지난 2년 전 고 허창옥 도의원님의 공백으로 재보궐선거에서 무소속으로 어렵게 당선이 돼서 지금까지 의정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우리 양병우 예비후보자는 이제 그 무소속으로 이제 2년 전에 입성을 하셔서 네, 함께하고 계신데, 제가 전화 통화할 때 그때 대정당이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예. 예. <laughs>
네, 지금도 무소속이시잖아요.
예.
특별한 뭐 이유가 있으세요? 네.
예. 우선 제가 의원이 되기 전부터 대정읍 출신 도의원들은 정당 모두는 인물 중심이 무소속이었습니다.
아, 네.
한 12년 동안을 이렇게 끌어오고 있는데 주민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일을 잘 해내는 그것에 대한 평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번에도 청와대 당이 아닌 대정읍민당, 즉 무소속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읍민당으로. 아.
지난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터라 2년이라는 의정활동을 해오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시간이 참으로 아쉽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laughs> 아, 네, 네.
이제 이미 시작하고 진행되는 공약사항 그리고 대정읍이 현안 사업들이 산적해 있는데 이 사업들에 대한 성공적인 마무리를 하는 것이 우리 지역의 유권자에 대한 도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대정읍민이 진정한 이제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2년짜리 보궐선거가 아닌 4년의 임기를 염두에 두고 왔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정읍민 고마움을 큰 봉사로 보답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출마를
네.
하고 이것을 출마의 배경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자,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4년도 짧다 하시는데 2년은 진짜 더 짧게 느껴졌을 것 같아요. 그래도 또 여러 가지 성과들 얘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활동하셨던 성과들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주요 성과는 2년 동안 의정활동에서 중점적으로 이제 관심을 가졌던 것은 대정읍 전체를 아우르는 지역 기반의 인프라를 확장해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네. 네.
지금 영어 교육도시 문제라든가 진입로를 이제 착수를 했습니다.
네.
모슬포 매일시장, 이것이 구도심권의 상권 활성화의 핵심인데 주차장 부지를 매입했고, 또 모슬포 어항 기본계획 확장에 대한 수립이 거의 이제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에도 알뜨르 비행장 이제 국방부 협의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다뤄왔고, 특히나 1차 산업에 대해서 이제 최근에도 마늘값이라든가 양배추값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 부분에 많이 주력한 것이 대정읍민들이 그래도 그 성운을 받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런 가운데 사실 그 초선 의원으로서 애로사항도 혹시 있으셨을까요? 어떠셨습니까? 네, 지난 2년 동안.
예, 우선은 공직 생활에서의 그 행정을 하는 거하고
네. 네.
정치인으로서 하는 거는 많이 다르더라고요.
아, 네.
예, 일단 초선 중에서도 보궐이잖아요.
네. 네.
이 보궐 선거인 경우는 막바로 당선증을 갖고 곧바로 연습 기간이 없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우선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그 어려움을 어려움으로만 끌고 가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공직에서 이런 그 어떤 재능을 발휘하면서 발로 뛰고 또 발이 부족해서 자전거로 뛰면서 자전거 바퀴를 또 교체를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아, 네.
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 네. 네.
읍민들이 모르는 것 같아도 많이 알아주더라고요.
아, 열심히 한 거 다 알아주시고 또 응원해 주셨군요.
예, 예, 많은 응원을 좀 받았습니다.
그 덕분에 또 잘 이루어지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서 다시 또 도전을 하시게 되신 거겠죠.
예,
자, 그렇다면 이번에 이제 지역구 관련해서 좀 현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다양한 현안들 늘 또 느끼실 텐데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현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이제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됩니까?
최우선적인 게 우선 한 가지, 네, 한두 가지 정도만, 네.
우선은 우리가 1차 산업의 60% 차지하는 곳이기 때문에 최우선적인 게 일자리, 인력, 인건비, 이 부분을 최우선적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인력 창출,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이것도 최우선에 놔도 관계가 없을 정도로 중요한 것이 알뜨르 비행장 이 부분에 대한 이제 평화대공원 조성이라든가 송악산 이 부분이 지금 계속 수십 년 동안 갈등만 빚고 있는데 이 부분을 지난번에도 공약을 넣었습니다만은 이 부분에도 이번에 최우선적으로 상생, 지역 주민이 상생 그리고 보존 이 두 축을 최우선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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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아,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대정 지역은 뭐 역사적으로도 봤을 때도 여러 가지 유서 깊은 지역인데요.
예,
자, 이런 것들을 지역 공약으로도 얘기를 하실 텐데 그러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있는 이번에 지역 현안들 좀 공약들 얘기를 해주신다면.
예, 예,
네.
예. 그 여러 가지 공약이 있겠지만은 이번에 지난 보궐선거에서도 알뜨르 비행장이 빼앗긴 땅이기 때문에 환수위원회를 구성해서 추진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근데 이번에 이 평화대공원 조성은 이미 10여 년 전부터 기본계획이 수립돼 있고 예산이 편성이 돼 있습니다.
돼 있어요.
예, 749억 원이 이제 편성이 돼 있지만은 이게 국방부가 토지를 대토 내놔라 이런 부분에 하다 보니까 이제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지난 9월 달에 국방부와 국회를 방문해 가지고 극적인 협의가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실무협의회로 현재 구성이 돼 있는데 금년 2월 15일 날 세 가지에 대해서 합의를 했습니다.
음. 네.
예, 10년마다 무상 사용하는 부분하고 평화대공원 건축물, 영구 건축물을 짓는 부분, 그리고 농민들이 어려운 이제 침수 문제, 도로 침수라든가 이런 부분에 저류지하는 부분들을 이번에 국방부가 그 부지에서는 동의하겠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번 6월 달에 특별법까지 이 부분을 포함시켜 놓는 것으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대한민국 전체 이 문제입니다만은 읍면 지역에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휴일하고 야간에 응급병원이 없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이 부분이 또 13가지 공약 중에 하나로 이제 해서 추진을 하는데 전국 최초로 대정읍에 365 휴일 없는 민관협력위원이 10월 달 목표로 해서 지금 진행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하지만 그 2년간에 이제 개원까지 못했고요. 이번에 된다면 진입로 문제라든가 추가 어떤 시설 유치 이런 부분에 중점을 더 가지고
네. 아, 네. 네. 네, 네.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네.
세 번째로는 아까 첫 번째도에서도 첫 번째라고 꼽았습니다만은 1차 산업이 60%를 차지하는 우리 대정읍이 비중.
네. 네.
그래서 외국인이 코로나로 해서 완전 막혀버렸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1년에 그 인건비가 8만 5천 원 하던 것이 지금 12만 원까지 치솟았거든요.
음. 네. 아. 네.
이 부분이 가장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은 두 가지로 풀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첫 번째는 이제 고창군이 2018년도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끼리 제주도와 베트남, 중국에서 자치단체장이 협약을 해주면 그 출입국 관리소에서 통과를 하게 되는 인력 수급, 이런 부분들을 제가 중점적으로 해볼 거고요.
음. 네네. 네.
두 번째는 인력을 하는 것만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기계화로 이제 추진이 전환돼야 됩니다.
네네. 음. 네.
특히 기계화에서 가장 큰 비중이 마늘인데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기계화로 해서 인력 대신에 전환이 되도록 추진해 나갈 생각입니다.
마늘. 네. 그렇죠. 음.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대정하면 마농들 많이 생각하시죠? 마늘.
아유, 마늘이 최우선 생명산업이죠.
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그걸 살리기 위해서 농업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오늘 시간이 참 짧습니다.
예.
네, 하지만 또 이 가운데서도 많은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우리 또 지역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해주신다면요.
예.
네.
존경하는 대정읍민 여러분, 대정읍민의 선택은 항상 옳다고 믿고 있습니다. 말보다는 실천으로 부지런히 지난 2년을 일해 왔습니다. 분에 넘치는 성과도 있었습니다. 대정읍이 미래를 위한 준비된 사업들을 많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지난 2년보다 앞으로의 4년은 대정읍이 긴 미래를 위한 아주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능력 있고 일 잘하는 대정 일꾼으로 저 양병우를 선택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뛰고 또 뛰겠습니다. 반드시 대정읍이 현안 문제들을 제대로 확실히 해결을 해 나가겠습니다. 많은 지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이번 지방선거에서 서귀포시 대정읍 선거구입니다. 재선에 도전하는 현역 의원이죠. 무소속의 양병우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과 선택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라고요. 저희 JIBS 유튜브 기획으로 마련한 2022 선거쾌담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